네, 안녕하십니까. 요즘은 이제 부동산 자체가 거래가 좀 많이 막혀 있어서 투자를 하신 분들은 전세도 안 나가니까 지금 현재 거래가 막막하다 보니까 공인중개사님을 괴롭히고 또 소개해 준 분들을 이렇게 괴롭혀야 되는 상황이 벌어졌습니다. 본의가 아니죠. 본인이 해결할 수 없다 보니까 결국은 그런 상황인데 어서 빨리 대출 규제라도 좀 풀려서 한시적으로라도 풀려서 기왕 계약했던 분들, 이분들만이라도 좀 빨리 좀 해결이 좀 되었으면 하는 바람입니다. 지금 이래저래 부동산 고민이 많습니다. 어떻게 해결을 해야 할까? 또 궁금한 것들은 또 많이 늘어났을 겁니다. 여러분의 궁금한 것들 있으시면 지금 전화 주시면 속 시원하게 해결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여러분의 고민 상담을 도와드리기에 앞서서 오늘 또 꼭꼭 박사 강의를 통해서 현재 이슈가 되고 있는 내용 중 부동산 투자에서 조심해야 할 부분 알려주신다고 합니다. 대표님 부탁드릴게요.
네, 이제 오늘 당정협의체에서, 당정에서 뭐 협의체에서 다시 정부에서 발표한 건 아닌데, 지금 현재 휴전선 인근의 군사보호지역을 해제를 한다고 합니다. 그래서 그동안 개발 제한이 되었던 것을 이제 개발을 할 수 있도록 한다. 그래서 재산권이 좀 좋아지는 것 같습니다. 그런데 여기 땅을 내가 투자해야 되나 말아야 되나, 진짜 이거 북한하고 통일되면은 땅값 오르는 거 아니야? 갑자기 마음이 설렐 것 같습니다. 그러나 그것은 설렐 필요가 없다. 지금 서울과 휴전선 사이에도 개발할 땅이 너무 많고 또 아직도 공급이 너무 많아서 부동산 경기가 좀 어렵습니다. 그래서 그래도 또 많은 분들이 땅 투자를 좀 많이 하는 것 같아요. 그래서 오늘은 땅을 투자를 하되 좀 사기는 안 당해야 되겠다, 또는 어려운 고초는 좀 겪지 않아야 되겠다 하는 그런 마음으로 제목을 이렇게 한번 잡아봤습니다. 부동산 땅 투자, 부동산 투자, 땅 투자에서 사기 예방 방법, 특히 이렇게 표현되고 있습니다. 대부 경협 땅 또는 민통선 땅 또는 군사보호구역 해제 땅, 이렇게 해서 나오고 있죠. 이 한 몇 가지만 잘 짚고 가더라도 좋은 땅을 살 수 있거나 적어도 사놓고 몇십 년 또는 대를 물려서까지 고통 안 당하는 그러한 부분이 있지 않을까 싶어서 5가지를 좀 짧게 잡아봤습니다. 요즘 땅 투자하시는 분들은 항상 몇십 배, 몇백 배 번다고 말씀을 좀 하시죠. 그래서 1번으로는 소액, 한 1천만 원에서 한 3천만 원 소액을 투자해서 벼락부자 된다는 꿈을 버려라. 항상 제가 보면 부동산에서 사기당하는 사람들 보면은요, 너무 부푼 꿈이 많아요. 그리고 귀가 얇은 게 뭐냐면 내가 한 2천만 원 넣어가지고 2억 번다, 뭐 또는 뭐 1억을 번다 이런 꿈을 꾸는데 세상에 공짜 없습니다. 그렇게 될 것 같으면요, 매도인도 생각을 해야 되죠. 매도인이 안 팔아요. 그렇게 오를 것 같으면. 그래서 그러한 꿈을 버렸으면 좋겠다. 그래서 먼저 내가 적은 돈으로 정직하게 벌어서 정직하게 적당한 부분을 좀 벌려고 하시는 분들이 성공을 하지, 이렇게 벼락부자 되려고 하는 분들은 늘 사기를 당하거나 고통 속에 살아갈 수밖에 없습니다. 제가 이 상담을 하다 보면은요, 강원도, 평택, 뭐 여기 뭐 전라남북도, 경상도 이런 데 보면 땅 개발한다고 사가지고 막 이 뭐 소리 칼질이라고 그러죠. 뭐 이렇게 사가지고 결국은 자기 개발도 못하고 계속 정말 10년, 20년 갖고 있었는데도 아직도 10년 전, 20년 가격에 3분의 1 값도 안 되는 그러한 것들이 굉장히 많습니다. 그래서 너무 부푼 꿈을 갖지 말고, 그리고 차가운 마음으로 좀 현실을 좀 직시하면서 적정한 투자를 해서 적정한 돈을 버는 그러한 좀 습관이 좀 필요하겠다, 이렇게 말씀드리겠고요. 결국은 사기는 나로부터 나옵니다. 나. 그리고 타인들은 어떻게 내가 사기를 안 당할 수 있도록 방법을 좀 찾아야 되는데, 첫 번째는요, 이 분양을 하거나 중개를 하는 조직이 너무 큰 분양회사를 조심하라. 여기 이건 무슨 의미냐면은요, 회사가 이렇게 되게 큽니다. 그리고 여기에 보면 사장이 있어요. 그리고 여기에 보면 임원들이 있고요. 그리고 파는 조직원들이 굉장히 팀장부터 해서 많이 있습니다. 그런데 이 사람들은 팔기만 하지 시시때때로 사람들이 바뀌어나가기 때문에 누구한테 내가 사더라도 이 사람들이 말한 책임을 질 사람이 없더라는 거죠. 그래서 제가 봤을 때는 조직이 너무 크면 사장을 직접 만나서 계약서를 쓸 수가 없잖아요. 조직이 큰 데는 직접 사장 입회하에 사장 도장을 찍는 그런 것들이 좀 필요하다. 그래서 작은 돈이지만 날리면은요 큰 돈입니다. 어떤 사람은 10억 100억 가진 사람들이 2, 3천만 원 큰 돈 아니지만 2, 3천만 원 전부 모아서 꿈을 가져가는 사람들은요, 이거 날리면 전재산이 날아가는 거거든요. 전재산이 날리면 일상에 자기 원래 일이 있고 월급 받고 하는 일이 있기 때문에 2, 3천만 원을 가지고 찾아서 소송해서 받아낼 길이 없습니다. 자기 일이 바쁘기 때문에. 그래서 이 부분은 좀 신중하게 도장을 좀 찍어라. 그래서 큰 분양회사를 할 바에는 차라리 전국에 많이 계신 공인중개사님에게 매매를 의뢰를 해서 법정 중개수수료를 좀 내가지고 이분이 도장 찍은 걸로, 그래서 여기다가 돈을 맡기면 이거 좀 사주세요 그러면 공인중개사님이 가가지고 땅 보고 등기부등본 보고 직접 이렇게 중개를 해서 법정 수수료를 받으시거든요. 이분들한테 맡겨라. 두 번째는요, 은행이나 유명한 신탁회사들을 들먹이면서 안심을 시킵니다. 무슨 신탁사가 왔고 무슨 은행이 왔다고 해가지고 이런 안심시키는 광고를 조심하라. 그리고 뭐 회사 이름도요, 보면 뭐 오피스텔이나 뭐 분양하는 데 보면은요, 자기 원래 시행사가 주인이거든요. 시행사. 이 사람이 건물주인데 건물주는 잘 유명하지 않고 모르니까 신탁사가 있어. 신탁이라고 하는 것은 이 사람이 주인이 아니라 여기에 좀 맡겨놓은 거거든요. 근데 마치 무슨 무슨 신탁, 무슨 무슨 은행이 직접 공급하는 것처럼, 그리고 모든 책임을 지는 것처럼 하는데, 요런 이름을 사용하는 것들은 무언가 좀 안심시키려기 때문에 거짓이 좀 많이 있다. 그래서 우리 은행 이름이나 신탁사를 들먹이거나 은행 이름이나 신탁사 이름 따가지고 지은 회사들 있죠. 이름 지은 회사들. 그것은 정말로 더 조심해라. 더 조심. 안심하지 말고 더 조심하라. 이렇게 말씀을 드리겠고요. 네 번째는요, 땅이 커서 공유 지분으로 매입하지 마라. 왜 그러냐면요, 우리가 이렇게 개발을 하려면은 땅이 이렇게 있어요. 땅이 이렇게 있으면 길도 있고 자기 필지들이 이렇게 독립적으로 필지 주소라고 그럴게요. 주소 번지들이 나눠져 있어야 되는데 이게 나눠지지 않고 여기에다가 막 100명, 50명을 공유 지분으로 하는 거예요. 자, 이 공유 지분들이 있는데, 자, 건축 허가를 누가 내야 돼요. 누가 대표자가 나와야 되겠죠. 대표자 선임해서 뽑아야 되잖아요. 그리고 또 뽑았다고 하더라도 요 놈을 어떻게 어떻게 짓는지 의견을, 의사의 일치를 봐야 되는데 이거 어렵습니다. 이런 것은요, 이 사람들이 모든 사람이 모이기도 힘들고 동의서 받다가 몇 년 가거든요. 그래서 개발이 어렵고요. 전원의 만장일치가 어렵습니다. 이것은 개발이 불가능해요. 용인 같은 데 가더라도 보면은요, 한 200, 300명씩 또는 용인뿐만 아니라 성남, 그다음에 평택, 각종 이런 데 가면은 땅은 주인이 있는데 주인이 200명만 넘어가더라도 개발이 안 돼요. 사람 찾아다니다가 끝나요. 그래서 이 땅이 너무 큰 거, 아무리 좋은 땅일지라도 땅이 필지가 딱딱딱 나누어져서 나 혼자 100%를 사야지 아니죠. 뭐 친구하고 둘이 50% 사도 되겠죠. 근데 잘 모르는 사람과 10명만 섞여도 재산권 행사가 어렵고 개발 행위를 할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이 가급적이면 공유 지분을 절대 사면 안 되고 필지가 단독으로 이루어지는 단독 필지를 사는 게 중요하다. 그래서 이런 것들은 매우 어렵습니다. 이게 가장 속이 아픈 케이스예요. 그리고 내가 의식이 있고 많이 알아서 개발하려고 하면 상대방 예를 들어 100명 중에 50명만 몰라도 비싸게 팔라고만 하고 난 개발 안 하려고 해. 그러면 만장일치가 나올 수가 없겠죠. 그리고 이것은 단독 땅은요, 100명 있으면 100명이 100% 전원 일치 합의를 해야지 한 사람만 나 안 해 이래버리면요, 개발 자체를 할 수가 없습니다. 땅 파는 것도 힘들어요. 나 팔려고 하는데 나는 어떤 회사가 100명 거 땅을 다 너무 좋아 살려고 했어. 근데 99명 거 샀는데 한 명이 알박기 하느라고 나는 안 팔아. 나는 돈 많이 줘야 돼. 그 한 명 많이 주고 샀어? 그러면 나는 억울하잖아. 옆에 소문이 나. 그럼 또 비싸게 달라요. 그럼 건설사가 살 수가 없겠죠. 그래서 공유 지분으로 투자하지 말고 꼭 단독 필지로 사라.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요. 또 이 땅 같은 거 살 때 보면은 미통선 길도 없죠. 그러다 보니까 주소를 가르쳐줘도 모르지만 대부분 주소를 안 가르쳐줍니다. 그리고 주소를 가르쳐주면 어떤 현상이 나타나죠? 주소를 가지고 거기에 있는 시, 군, 구 또는 면 땅에 가가지고 도시계획과라든가 지역경제과라든가 이런 데 가가지고 물어봅니다. 이 주소 이거 개발합니까? 안 합니까? 아유, 그거 비오톱 1등급이에요. 아유, 거기는 개발이 완전히 이건 할 수가 없는 땅이에요. 이렇게라고 얘기를 해버리면 이 땅이 거래가 안 되기 때문에 주소를 안 가르쳐 줍니다. 아, 주소를 안 가르쳐 주면 개발을 없는 땅이구나 이렇게 보시면 거고, 개발이 확실히 될 것 같으면 주소 가르쳐 드리죠. 그래서 가서 구청 가서 조사하세요. 면사무소에서 조사하세요. 또는 군청 가서 조사한다. 모든 우리나라의 모든 필지는요, 시군구에 가면 각 담당자가 있어요. 특히 아파트도 보면은요, 재개발 재건축한다고 해서 재개발 보면 입주권이 있다 없다를 거기 지번을 떠서 물어보면 아는데 입주권이 없는데도 사는 경우가 되게 많습니다. 그래서 그런 부분들은 꼭 챙겨야 되는데 주소를 안 가르쳐주면 투자하지 마라. 이건 굉장히 또 중요한 부분입니다. 이럴 경우에도 역시 누구의 도움이 필요하느냐? 우리 공인중개사님들의 도움이 좀 필요해요. 공인중개사에게 그냥 법정 중개 수수료 주고 의뢰하시면 이걸 다 조사를 해서 자기가 도장을 꽉 찍어서 우리 시청자님 이것은 요건 괜찮은 물건이니까 제가 안심하고 했습니다라고 넘겨주겠죠. 만약에 사고가 났어요. 그럼 어떻게 돼요? 그 땅 주인한테 하는 게 아니고 우리 공인중개사님이 책임지고 도장을 찍고 중개사 받았으니까 공제, 부동산에는 공제증서가 있죠. 거기에 신청을 해서 돈을 받아가지고 처리할 수가 있겠죠. 그런데 보통 보면은 이 공인중개사 좀 수수료 요거 좀 아끼려고 친구나 친척에게 물어보거나, 또 대부분 이렇게 사기당하는 사람들 보면은요, 아는 사람한테 많이 당해요. 친구, 친척. 그래가지고 같이 이 문제가 터지고 나면 이분들은 하시는 말씀이 나도 당했다. 대부분 사용하는 용어가 나도 몰랐다, 나도 당했다, 나도 피해자다. 그러면 어휴 얘도 피고해라 너무 막 측은심 생겨가지고 그냥 꾹 안고 가버립니다. 예, 그러지 않으셔야 돼요. 그래서 사전에 여러분 스스로 조금만 욕심 버리고 한 이 네 가지 정도만 알아도 사기는 당하지 않고 또 개발의 어려움 때문에 고초를 당하지 않습니다. 그래서 오늘 요 간단한 얘기지만 잘 이렇게 노트 해놨다가 사러 갈 때 잘 모르면 열어보고 지금 현재 뭐 조직이 어떤 회사인지, 은행 이 회사 이름 들먹이고 있는지, 땅이 커서 공유지분 요 특히 4번하고 5번 요것만이라도 확실히 체크하면 사기를 안 당한다, 이렇게 되실 것 같습니다. 항상 요즘 부동산 아파트가 이게 투자가 어렵다 보니까 땅 투자를 다니시죠? 요 두 가지만 딱 하시면 땅 투자를 하더라도 큰 무리가 없겠다, 이렇게 하면서 오늘은 요 시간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